아, 님들 어떡하죠? 지금 좀 큰일인데. 지금 요새 폼이 너무 안 좋거든요? 저번에 크로노보이드 리뷰하고 나서부터 지금 전적이 완전 나락을 갔는데 거의 뭐 전적이 몰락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대몰락 팬텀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가보자!
이게 무슨...
안녕하세요. 페빠가 씻는 쓰레빠입니다. 오늘은 잔잔하게 더빙을 준비해봤는데요. 중간중간 급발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이런 씨부레! 놀래라 이 자식아!
앞에서 피닉스가 갑자기 튀어나왔지만 놀라지 않고 잡아줍니다. 튀어나온 제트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뭐야?
설치가 되었으니 retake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해 뛰어 임마!
방금 사이트에 네온이 보였는데 이럴 때 필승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조용하게 로프를 타면 상대는 절대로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Very nice.
팀원들의 반응이 매우 좋습니다.
개꿀.
이제부터 팬텀의 시간입니다. 상대팀 레이나가 저희팀 제트를 잡고 전진을 나오려는 생각인가 봅니다. 하지만
바로 잡아버렸지.
이제 침착하게 벽을 치고 튜브 위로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에서 레이나가 잡혔기 때문에 백업을 올 텐데
이건 생각 못했지. 앙 까꿍띠.
이번엔 상대팀에 제 지인인 바이퍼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바로 잡아버렸지.
와우.
와우. 뭐야 이 엉덩이는? 빵댕이. 으, 똥냄새.
상대팀 요루가 뒤치를 돌길래 그냥 바로 죽여버렸습니다. 몸에 빵꾸가 뚫린 레이나한테 힐을 준 후 팀원과 붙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팀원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했고 뽀록샷으로 바이퍼를 잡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잡았지?
뭐 아무튼 뽀록도 실력 아니겠습니까? 이제부터는 변태벽의 시간입니다. 벽을 치고 올라갔는데 아래에 다리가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리를 보인 체임버는 죽었고 하나가 더 나와서 다리를 분질러버리고 말았습니다.
개꿀.
이번엔 대놓고 뒤치를 보고 있었는데요.
선생님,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저는 꼴밖에 돌아보면 죽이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뒤지방지위원회입니다. 돌아가세요.
뒤치를 잡고 벽을 올려서 포탑을 만들어서 체임버를 잡았더니 게임을 이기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헤이븐으로 왔는데요. 저의 개쩌는 촉으로 미드에서 나오는 체임버를 잡아준 후 garage를 통해서 C사이트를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C사이트는 저희 팀이 클리어를 한 상황이었고 저는 혼란을 틈타 변태벽을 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상대편 아스트라님은 점프로 현이님이 계셨는데
점프로라도 변태벽은 못 막지.
죄송합니다. 제가 페빠를 대신해 사과를, 저는 사과보다 포도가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스트라 연막 색깔이 포도색이기 때문에.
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
일단 쓸데없는 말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또 변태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태벽을 치면 헤븐을 볼 수가 있는데요.
누가 이 동그란 연막 좀 치워봐라.
역시 발로란트는 음성인식 갓겜입니다. 와중에 현이님을 또 잡고 말았습니다.
아, very nice.
이번엔 어센트 국룰벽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사이트엔 아무도 없었고 내려가기 아쉬운 저는 우직하게 기다렸더니
잠깐만요.
시장에 오멘이 있었고 씨티에 케이오도 있었습니다.
여기 둘.
미드에 제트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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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있어요, 둘.
바로 연막으로 들어가 버리지.
하지만 연막 밖에는 제트가 없었고 깐지나는 샷으로 제트를 잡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A 사이트를 진입하려고 했는데 포도알이 있었습니다. 포도알 주인을 야무지게 잡고 나니 상대팀 두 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려도
개미새끼 한 마리 보이지 않지.
이쯤 되면 뒤치를 올 거라고 생각했고
정답이었지.
이번에는 B 사이트 안으로 들어갔는데 백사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백사에 괴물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존재는 모르는 것 같길래 조용히 슥 나가서 오멘과 제트를 잡아준 후
러닝 스프레이.
로 케이오를 잡았습니다. 맛있는 벽은 한 번 더 써야겠죠. 벽을 치고 올라가서 사이트로 들어온 소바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있던 두 명이 개같이 미드에서 온 친구들한테 잡히고 말았고 당연히 시장으로 올 게 뻔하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잡아주었습니다. 시장에 한 명이 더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참을 수가 없었고
바로 가보자이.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이 클립은 이기진 못했지만 잘해서 넣었습니다. 이 빤스런 하는 오멘을 잡아주었고 장전을 하는 틈을 타 나온
소바도 잡아버려.
그리고 오른쪽 벽을 막아준 후에 해체 페이크를 주고
레이나도 잡아버려.
하지만 해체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개같이 멸망.
이번엔 헤븐에서 조용히 콥하고 있었는데 상대팀이 들어왔습니다. 저의 소중한 시간을 방해한 친구들에게 복수를 해줘야겠습니다.
이게 바로 씨씨티비지.
콥하느라 한 손으로 해서 그런지 에임이 더러웠습니다. 여기서 문득 생각이 떠올랐는데
벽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상대팀 감시하면 이거야말로 감시자가 아닌가?
개소리는 잠시 접어두고 뒤치를 돌아서 야무지게 이 킬을 먹었습니다. 피킹을 못 나오게 슬로우를 던지고 전진을 나가는데 아니 누구세요? 갑툭튀한 소바를 잡아주고 모자 쓴 대머리와 함께 사이트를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쓴 대머리가 한 명을 잡아주었고 제가 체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체 페이크를 주고 연막 안으로 나올 친구를 잡아버렸습니다.
역시 대머리가 짱이야.
이번엔 넘겨받은 삼각김밥을 체임버한테 던져주고 이건 뭐지? 이렇게 자꾸 놀래키다가는 살날이 별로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A사이트의 상대 체임버가 굉장히 빠르게 붙었고 벽을 치고 올라가서 죽여버렸습니다.
위로 올라올 줄은 몰랐지.
이번엔 밤하늘의 시펄입니다. 조용히 벽을 치고 기다렸더니 상대팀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연막이 꺼지자마자 저는 제트와 체임버를 죽여버렸고
와우, 페빠님.
월 샷으로
바로 잡아버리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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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형님 그거 닉 가린 거죠?
이번엔 그림방에서 그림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상대팀이 A롱으로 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보실게요.
차분하게 기다린 뒤에 뛰어오는 제트를 잡고 사이트에 있던 레이나까지 잡았습니다.
아 맞아, 저 이거 야시장 방송
들어오지 못하게 슬로우를 던져주고 내려가서 바이퍼까지 잡았습니다. 자, 이번엔 어벤져스 Assemble로 세이지를 잡았고 뒤치를 오는 바이퍼까지 잡았습니다.
야,
반대 사이트에서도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고 전진을 나가서 피닉스를 잡았는데 연막 뒤에 상대팀 오퍼를 든 체임버가 있었습니다.
치실 때 좀 더 가운데 치시는 거. 네, 가운데 치시는
저는 조용히 체임버가 장전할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고
어.
장전하지 마 임마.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